안녕하세요. 저희는 런닝맨의 동갑내기 절친 송중기, 와!
이광수입니다.
뭐야? 진행해 빨리. 다음 네 차례잖아.
일단 얘기 좀 하자. 알았어. 시청자가 뽑아주신 런닝맨 베스트 일 대 칠!
송중기를 속여라 편입니다. 그때 제가 진짜 완전 속았거든요.
그렇죠. 그때 한창 그 피그말리온 효과, 예, 그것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또 맛있게 해주시고 잊을래야 잊을 수가 없는 예.
네. 또 그날이 제가 기억에 남는 게 그날이 또 제 생일이었거든요.
맞아, 맞아.
아무튼 제가 어떻게 바보처럼 속았는지 시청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재밌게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 기회에 다시 말씀드리면 준기랑 저랑은 정말 절친입니다. 그냥 터울 없는
그냥 친구입니다. 보시죠.
준기야, 진짜 얘기 좀 하자.
뭐 하는 거예요?
자, 지난주에는 준기 씨가 없었으니까 이번 주는 어, 준기 씨를 한번 속여서 일 대 칠 대결을 한번 해보도록
네. 아, 그럼 또 공 주나요?
네, 계속 설명드릴게요.
네.
오프닝이 끝나고 나면 첫 번째 게임으로 런닝맨 퀴즈 탈출이라는 코너를 할 겁니다.
그래서요.
준기 씨를 퀴즈 대결에서 이기면 여러분들한테 공을 지급하고요.
네. 예.
그걸 준기 씨가 중간에 이겨버리면 준기 씨만 공을 받게 되는.
아, 걔가 어떻게 꼴찌를 했는데?
아, 예.
꼴찌할 수. 우리 얼굴들을 봐. 우리 여기.
그래서 지금 기출 문제를 준비를 해놨어요.
어.
그래서 요걸 보고 아니, 몇 문제 안 되니까 요걸 보고 여기서 문제가 나갈 거예요.
봐도 몰라, 봐도.
그 일곱 문제 중에 여러분들이 먼저 맞히고 나가면 성공이고.
공부를 지금 또 해야 된다는 얘기잖아.
그러네, 이거.
야, 이거
나 공부해본 지 십 년 만에 처음 해봐요, 공부.
아, 나는 좀 괜찮아.
야, 이거 문제가 너무 많은데.
야, 이거 야, 내가, 내가 한번 내볼게. 그냥 한번 내볼게.
어.
이 말은 공공행사나 전시회, 가설 건물 또는 야유회나 운동회 등에서 사용되는 큰 천막을 부르는 말로 이동이 가능한 작은 건축을 가리키는 용어인데요. 텐트를 의미하는 라틴어를 어원으로 하는 이 말은
파티션!
네.
컨테이너?
컨테이너.
당시.
야, 파빌리온.
이걸 어떻게 알아요?
첫 번째 문제를 파빌리온 그 첫 번째 문제를 낼 테니까 유재석 씨가 그걸 맞추셔가지고 그 다음부터 맞추고 나와서 진행을 좀 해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파빌리온 빅토리 엠씨.
앞으로도 재밌게 즐겁게 같이 촬영했으면 좋겠습니다. 한밤의 프로그램도 런닝맨도 화이팅 하시고 누나 화이팅!